스코어 이 대 일. 짧게 오른쪽으로 태클 있습니다. 골라인 근처까지 흘렀습니다. 자, 나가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직전 장면 태클에서 어, 약간의 충돌이 있었거든요. 자, 지금 상태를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텐데 어, 약간의 통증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박서인 선수거든요. 어, 쉽사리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. 아, 박서인 선수가 지금 통증이 굉장히 많은 듯합니다. 자, 큰 부상으로 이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지금 일단 그라운드 밖으로 빠져나오고 있고요. 왼쪽 다리 태클 이후에 충돌이 좀 거셌기 때문에 조금 더 상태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황타, 아, 조금 더 상태를 지켜보기 위해서 박서인 선수는 그라운드 밖으로 잠시 나왔고요. 스코어 이 대 일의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